뭐예요? 순서 삽입을 잘하면 내가 남들하고 독보적으로 차이를 낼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순서 삽입은 얘는 어, 자꾸 풀다 보면 감이 빡 오거든요. 아, 내용을 엄청 어렵게 만들고 이렇게 연결하는 논리는 별거 아니구나. 근데 내용은 항상 어렵구나. 그 내용, 어려운 내용에 당황하지 않게 돼요. 나중에 되면. 자, 요거 어디 들어갈지 보겠습니다. 자, 유월 평가원까지는 일단은 얘를 읽어보는 게 좋긴 한데, 사실 final로 가면은 저기 역접의 연결어 없으면 얘 그냥 무시하고 바로 읽어도 되거든요. 거의 대부분 역접의 연결어가 없으면 저 이거를 읽으면 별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어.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얘 빼고. 사실이야. 고양이의 눈이 빛나. 어둠 속에서. 이, 이게 동사야. 그런 사실은 그들의 진, 강화된 빛을 모으는 효율성의 일부래. 해석되죠? 강화된 빛을 모으는 효율성의 일부랍니다. 아, 빛을 모은대요. 고양이 눈에서 막 레이저 나가잖아요. 여우 막 하이에나 막 이런 애들 어둠 속에서 보면. 물론 본 적은 없어요. 고양이는 봤지. <laughs> 여우나 하이에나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는 걸 본 적은 없습니다. There's a reflective layer. 반사적인 층이 있대. 그 망막 또 나왔어. 아, 망막 많이 나오네. 망막 뒤쪽에 있는 반사층이 있대. 그래서 빛이 그 retina를 때려. 뭐 할 때? 그 빛이 눈으로 들어갈 때. 또는 그 빛이 반사돼. 그 망막 뒤쪽에서. 그래서 어쨌든 빛이 모여가지고 빛이 뿜어져 나온다는 건가요? 이렇게 한번 꽂아볼게요. 일 번은 조금 안전하긴 하죠. 그래도 잘 보셔야 돼요. 자, 빛인데 근데 그게 뭐냐면 manage to가 뭐야? 해석 어떻게 할 거야? 용케 뭐뭐하다. 외워야 돼. 용케 뭐뭐하다. 관리하다 아닙니다. 용케 뭐뭐하다. 그 retina를 miss the retina. 그러니까 retina를 피한, 용케 피한 그 빛은 이게 동사. 탈출합니다. 눈을. 그리고 만들어냅니다. 그 ghostly glow. 귀신 같은 빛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어, 오케이. 괜찮아요. 그 과정을 쭉 설명한 거니까 여기가 정답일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논리가 끊긴 것 같지도 않고요. 자, 이렇게 꽂아봅니다. 고양이의 빛을 모으는 능력은 조합이 되는데요. 바로 그 큰 개체의 rods랑 조합이 된대요. Rods 뭔지 몰라요? In their eyes. 눈 속에 있는 rods의 개체랑 조합이 됐을 때 그 결과가 뭐냐면 Predator. 근데 어떤 거냐면 그게 비범하게 잘 본대. 어둠 속에서. 그러니까 이 뭡니까? 이 빛을 모으는 능력이랑 그 다음에 그 rods가 뭔지 모르겠죠. 이 rods 개체가 조합이 되면 어둠 속에서도 잘 볼 수 있게 된다. 오케이. 뭐 여기 딱히 논리가 끊긴 것 같진 않은데. 아, 빛을 모았어. 뭐 rods의 개체랑 조합이 돼. 어둠 속에서 잘 본다. 너네 어둠 속에서 잘 볼 수 있는 적외선, 자외선 뭐 투시경이나 이런 거 본 적 있니? 있어요? <laughs> 과학 시간에 봤어?
아니, 동물농장에서 봤.
아, 동물농장. 오, 그렇구나. 나는 너네 본 적 없는 줄 알았어. 왜냐면 군대에서 난 처음 봤거든. 근데 군대에서 그 야간 투시경이라고 해서 눈에 띠가 있어요. 야간에 간첩들 침투하면 쏴야 되잖아. 그제? 그거 끼고 근무한단 말이야. 그러면 녹색으로 쫙 변하면서 다 잘 보입니다. 이렇게. 그럼 본 적 있죠? 그제? 어. 오케이. 그거 끼고 있다가 저 해안가에 누가 막 잠수복 같은 거 막 입고 올라오면은 사살하면 돼요. 그 사살하면 휴가 갑니다. 간첩이니까. 근데, 응?
동물농장.
동물이면 동물이어도 포상휴가 받을걸요? 왜냐면 무조건 움직이는 거 쏴서. 어떤 그 해녀 할머니가 죽은 적이 있어요. 그 초병한테 맞아가지고. 걔 포상휴가 갔어. 끔찍하죠. 이제 이 분단의 비극이에요. 그 할머니가 이제 군사 지역에 잘 모르고 들어온 거야. 돌아가셨습니다. 걔는 휴가 가고. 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와, 비극적이야, 그지? 어쨌든 그 야간 투시경 보면 잘 보이는. 근데 얘네들 눈에 그거 장착하고 있다는 거야. 어. 자, 포식자인데 어둠 속에 잘 볼 수 있는 포식자가 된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꽂아봅니다. 정답 표시가 되어 있는데. 자, 이상하다는 거죠? 느껴볼게요. This may seem counterproductive. 이것은 비생산적입니다. 왜? 일단 이상하잖아. 좋은 거 아니야? 비생산적이래. 부연 설명. What is the point of seeing the mouse in the dark? What is the point of? 이거 무슨 말인지 알아? 뭐가 무슨 소용인가? 국어에서 뭐라 하더라? 설의법? 이게 이래서 뭐, 뭐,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뭐 이런 거. 이제? 돈이 많아봤자 이렇다면 무슨 소용인가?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이거 무슨 소용인가? Seeing a mouse. 쥐를 보는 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어둠 속에서. 만약에 뭐 한다면? In the final close moment. 마지막에 그 가까운 그 moment, 순간에 그 고양이가 can't focus on it. 그 거기에 초점을 맞추지 못한다면 쥐가 보여봤자 그게 무슨 소용인가? 에? 갑자기 초점을 맞추지 못한다는 얘기가 왜 나오지? 좀 이상하잖아. 그지?
약간 이상함이 느껴지잖아요. 왜 이거는 어둠 속에서 잘 보고 빛을 발하는 게 뭐 large 개체랑 합치면 잘 보인다 이게 나왔는데 왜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냐고. 제시문을 한번 집어넣어 보셔야 돼요. 이럴 때는. 약간 이상함이 느껴질 때 혹시 여기 부정적인 내용이 나오지 않나라고 해서 집어넣어 보셔야 됩니다. 자, 읽어볼게요. 고양이는요, 지불을 하는데 이런 밤의 정확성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합니다. 뭘로? 덜 정확한 daytime vision으로 대가를 지불한대. 아, 밤에 잘 보는 대신에 낮에는 잘 못 본다는 얘기구나. 그리고 무능력이에요. 뭘 못해? 가까운 물체에 초점을 못 맞춰. 어. 가깝게 들이대면 안 보이는 거야, 얘는. 어. 오케이. 아. 아니, 잘 밤에 보이면 뭐해? 가깝게 왔을 때 고양이, 그 고양이한테 그 쥐가 안 보이면 이게 무슨 소용이냐고. 이렇게 연결되는 거구나. 아, 삼 번이구나. 이렇게 해버리시면 돼요. 알겠지? 어, 맨날 얘기하지만 이 삽입 삭제는 있잖아. 얘들아, 타협하면서 읽으면 안 풀린다? 글을 적당히 타협하면서 둥글둥글하게 이해하는 능력을 발휘하시면 안 돼요. 이건 이과적인 약간 까칠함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 왜 이렇게 되는데? 나 이해 안 되는데? 막 이런 마인, 마인드 있잖아. 그런 마인드 좀 따지면서 읽으셔야지 여기가 이상함이 느껴져요. 오케이. 자, 그 다음은요. 사십일 번으로 가보고 싶은데 이게 좀 기니까 삼십육 번을 먼저 봅시다. 요거요. 요 지문 재밌었어, 나는 개인적으로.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Philosophers, 철학자들인데 누구냐면 추구해요. 뭐를요? Understand, 이해하려고. Nature, 본질이겠죠? 본질, 본성. 시간의 본질. 시간의 본질을 이해하려고 추구하는 철학자들은 고려할지도 몰라요. 가능성이에요. 시간 여행의 가능성. 음. 철학자도 시간 여행의 가능성을 고려하니? 과학자 아니에요? 아인슈타인 아니야? 어쨌든 but 그러나 there are no real life cases of time travel. 어, 실제 삶의 경우가 없죠. 시간 여행의 경우가 없잖아. 지금 시, 혹시 미래에서 온 사람 있어요? 본 적 있니? 없잖아요. 그럼 시간 여행은 불가능하다는 거네. 근데 그 사람이 정체를 감추고 있는 건가? 어쨌든 그런 소재예요. 자, A로 가봅니다. It seems that that 이하처럼 보여요. Something must happen. 뭔가가 일어나야만 하는 것처럼 보여요. 이렇게 끊어주면 너가 뭐 하는 걸 막기 위해서 doing this. 이렇게 하는 걸 막기 위해서. this는 뭘 받은 건데? 시간 여행? 시간 여행을 받은 거야?
그런 건가? 왜냐하면 if you were to succeed, 네가 만약에 성공을 하려면 가정법이야. You would not exist. 너는 존재하지 않아야만 하기 때문에. 그리고 so you would not have been able to go back in time. 네가 시간을 돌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시간 여행을 한다면 그렇다는 건가? 갈 수 있나요? 물음표. 음, 모르겠어요. B. In situations such as this. 이와 같은 이런 상황에서 어떤 상황? 어떤 상황이야? 시간 여행을 못하는 상황? 불가능한 그런 상황? 철학자들은 종종 구성합니다. 생각을 구성하는데 실험적인 생, 실험이라는 생각을 구성합니다. 음, 가능한가요? 모르겠어요. C로 갑니다. Either way. 이건 아니야. Either way는 둘 중에 하나라는 뜻이니까 이건 선택지 두 개가 나온 게 아니잖아. 그냥 시간 여행이 불가능하다는 거야. 얘는 탈락이야. 그치? 오케이. 그럼 우리의 자연스러운 사고의 흐름은 B로 갑니다. 이런 상황, 어떤 상황? 시간 여행이 불가능한 상황. 이 상황이야. 이렇게 받아줄 수밖에 없어요. 철학자들은 어, 생각을 구성하는데 생각 실험을 구성합니다. 상상을 한다고요. 시나리오를. 어떤 시나리오? Bring out the thought. 생각을 일으키는 어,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pre 어, supposition. 가정, 가정, 전제 막 이런 느낌입니다. 각주는요? 안 달려 있죠. 그지? 가정 전제. 근데 그 가정 전제는 어떤 거냐면 이게 뜻이 뭐야? Underlie. 뭐뭐의 근간을 이루는, 기저에 있는 이런 뜻이에요. 만족 어렵죠. 바탕을 이루는 이라고 하면 제일 쉽겠다. 뭐뭐의 바탕이 되는. 제일 쉬운 말로 외우세요, 그냥. 사람의 판단에 바탕이 되는 어떤 전제 같은 것을 일으키는 어, 시나리오를 상상한답니다. 그게 뭔데요? Sometimes these scenarios are drawn from books. 때때로 이런 시나리오는 끌어내어지는데 책이나 영화나 또는 텔레비전에서 끌어내어진답니다. 다른 때에는요, 철학자들은 그냥 단지 make up, 어, 꾸미다, 꾸며내다. 그들만의 시나리오를 꾸며냅니다. 그러니까 책이나 영화나 텔레비전에서 끌어낼 때도 있고요. 그들이 그냥 꾸며낼 때도 있고 이렇단 얘기야. 아, 이게 either way인가?
이게 either way라고 봐도 되죠. 책에서 나올 때도 있고 아니면 지네가 꾸며낼 때도 있고 그 둘 다의 어떤 식이든지 간에 어, 이렇게 한번 연결해 봅시다. 어, 그 둘 중에 어떤 식이든지 간에 The point is to put such concepts to the test. 자, 요점은 뭐냐면 두는 거예요. 그런 개념을 어디로? To the test. 검증하는 과정으로 두는 겁니다. 이게 검증이라고 합시다. 테스트. 시간 여행의 경우에는 예를 들면요. A common thought experiment. 흔한 사고의 실험은 뭐냐면 상상하는 건데요. What would happen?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If you went back in time. 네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갖고요. And found yourself. 네 스스로를 발견해요. In a position. 네 스스로가 어떤 위치에 있는 걸 발견해? 어, 방해하는 위치. 어떤 방식으로? 네가 태어날 수 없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내가 시간 여행을 하러 가갖고 내가 태어날 수 없는 방식으로 방해를 하는 위치에 있는 나를 발견하는 거야. 내 아빠를 살해한다든지 아니면 내 엄마랑 아빠가 못 만나게 하는 거야. 내가 막 존잘이어가지고 엄마를 막 유혹하는 거예요. 그럼 둘이 결혼 못하니까 나를 낳을 수가 없죠. 시간 패러독스라고 합니다. 그럼 내가 태어날 수가 없고, 그럼 나는 지금 존재할 수가 없고, 나는 시간 여행을 해서 내가 태어나지 못하게 방해하러 갈 수가 없는 거죠. 이상한 모순의 메비우스를, 메비우스의 띠를 돌게 됩니다. 말이 안 되게 돼요. 그지? 오케이. 어. 네가 태어날 수 없는 쪽으로 방해라는 네 스스로를 발견하게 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어, A로 가나 한번 보겠습니다. 뭐처럼 보입니까? 뭔가가 일어나야 돼. 네가 그런 걸 하지 못하도록 막는 뭔가가 일어나야 돼. 이때 this는 뭘 받는 거야? 네가 태어날 수 없게 하는 거죠. 이제. 어. 왜냐하면은 if you were to succeed, 네가 만약에 네가 태어날 수 없게 만들어 버리면 너는 존재하지 않을 거고요. 그럼 너는 돌아갈 수가 없죠. 시간 여행으로. 그지? 시간 여행을 할 수가 없잖아. As a result of 어, 이런 식으로 연결되니까 일단은 정답은 나왔고요. 마지막 문장도 해석해 볼게요. As a result of thinking through these sort of cases, 이런 종류의 생각으로 생각을 한 결과로서 어떤 철학자들은 주장을 합니다. That 이하라고 주장합니다. 그 시간 여행의 그 바로 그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the very가 자꾸 나오는데 이거 the very는 바로 그라는 뜻입니다. 어, 시간 여행의 바로 그 개념은 make no sense. 이치에 맞지 않는다 라는 거죠. 시간 여행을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음. 미래로 가는 시간 여행은 가능하다고 하죠.
빛과 가까운 속도로 빠르게 달리면 그 사람한테 시간이 천천히 간다는 물리 법칙이 적용이 되잖아. 어, 그러니까 뭐 인터스텔라 같은 데 가가지고 막 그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우주 여행을 하고 막 중력이 센 행성에 갔다 오면은 자기는 시간이 조금밖에 안 지나 있는데 지구로 돌아오면 자기 딸은 할머니가 돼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럼 그건 미래로 가는 시간 여행으로 볼 수 있는 거지, 그지? 근데 시간 여행의 개념은 아니죠. 돌아올 수가 없으니까. 그냥 가고 끝이잖아. 누가 하겠어요, 그거를. 그지? 어, 오케이. 어쨌든 뭐 이런 것 때문에 시간 여행은 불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근데 시간 패러독스라고 해가지고 자기 그 이런 이론을 펼치는 사람도 있어. 시간 여행을 하러 가서 미래를 바꾸려고 자기가 뭔가 행동을 하잖아. 그 행동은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거야. 만약에 내가 민지를 못 태어나게 하려고 막 민지 아빠가 엄마를 못 만나게 막 밧줄로 꽁꽁 묶어놨어. 막 <laughs> 감금시키고. 어, 외출 금지! 막 이러고 막. 근데 어떻게든 만난다는 거야. 이미 현재와 미래는 다 정해져 있고 과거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만나게 되고 바꿀 수 없다라는 이론을 펼치는 과학자도 있습니다. 시간 여행은 가능하다. 뭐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자, 어쨌든 자, 재밌는 질문이었고요. 사십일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거를 별로 체계적으로 다뤄본 적이 없죠. 그지? 항상 틀리긴 틀리는데 이게 이 문제가 사악한 이유가 뭐냐면 정답이 극후반에 나와. D 아니면 E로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답이 B랑 C 쪽에 나오면 애들이 그냥 오답률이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틀리게 됩니다. 음. 자, 어쨌든 풀어내는 일반적인 그런 공통적인 이론은 뭐냐면 사십이 번에 집중해서 푸는 거야. 이 문제는 그냥 사십이 번 한 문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낱말의 쓰임이 어색한 게 뭐냐, 주제를 잡아서 이 주제랑 어긋난 어휘, 그걸 고르는 겁니다. 그걸 고르는 순간 사십일 번은 자동 해결이에요. 왜냐하면 주제를 잡아야 이 어색한 낱말을 찾을 수 있거든. 사십일 번이 주제 문제잖아. 주제나 제목이나 똑같은 말이니까. 그지? 응, 오케이. 자, 풀어보겠습니다. A number of가 많으냐, 많은. Many. 알지? 많은 인간의 특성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 어떤 거냐면, 뭐처럼 보이냐면, 어, 이득이 없는 것처럼 보여. 불이익이, 불이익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계속된대요. 계속 생존하는, 뭔가 이득이 없는 것 같은데 계속 생존해서 이어져 내려오는 인간의 특징이 있는 것처럼 보인대요. Generation after generation. 세대에 걸쳐서. 그 한 가지 예가 뭐냐면, color blindness. 색맹.
색맹, 색맹 무슨, 무슨 색이랑 무슨 색을 구별을 못하는 무슨 색맹 같은 거 있잖아요. 남자가 많아, 여자가 많아? 남자가 압도적으로 많대요. 어. 그럼 죽을 때까지 자기가 색맹인 걸 모르고 죽는 사람이 많대. 그냥 뭐 누가 얘기해주는 사람도 없고, 이게 무슨 색이야? 너 얘기해봐. 나는 녹색, 나는 파란색 이런 거 해본 적이 없는 거야, 그냥. 그냥 그렇게 살다 가는 거예요. 자, 근데 남자한테 많은 이유가 이 글에 나오죠. 대부분의 색맹은요, 연관되어 있습니다. 유전자랑. 근데 어디 위에 있는 X 염색체에 있는 유전자랑 연관되어 있는데, 여성들은요, 두 개의 그 X 염색체를 갖고 있대요. chromosome이 각주가 달려있죠? 그치? 염색체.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문제가 일어나면, 이 문제는 뭐야? 색맹의 문제요. On one of them. 그 염색체 중에 하나에서 색맹 문제가 일어나면 the other, 다른 염색체가 can compensate, 보상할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여성들은 색맹이 잘 안 생긴다, 이런 얘기예요. 괜찮죠? 그러나 남자들은 X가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만약에 변이가 거기서 일어나면 그 남성은 색맹이 됩니다. 우리는 물어볼지도 몰라요. 왜 그런 결핍이라는 것이 생존해 왔냐고. 자연 선택설에 의하면은 그런 색맹이라는 특성을 가진 자들이 번식을 못해가지고 멸종돼야지 맞는 거잖아. 그지? 색맹? 사냥하려면 색 잘 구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색 잘 구별 못하면 사냥 더 못하는 인간이 되는 거죠. 도태되는 거잖아. 근데 왜 살아남아 있을까? 이런 특성이. 이상하죠. 우리는 물어볼지도 몰라요. 왜 그런 결핍이 생존해 있는지, 죽지 않고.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고려할 수 있습니다. 고대의 수렵 채집인을 고려할 수 있어요. With the man doing the most of the hunting for meat. 고기를 위해서 남자는 계속 사냥을 하고요. And the woman doing most of the gathering of fruits and nuts. 여성들은 뭘 해요? 과일과 견과류를 채집한다고요. Gathering fruits. 과일을 채집하면서 특히 베리 같은 류 있잖아요. 뭐 산딸기라든지 뭐 블루베리 같은 거, 어, 이런 것들. 그리고 그 견과류를 채집하는 데 있어서 it's much more productive. 훨씬 더 생산적입니다. 만약에 뭐 한다면? 쉽다면 구별하는 게 red랑 purple을 구별하는 게 쉽다면 이런 과일을 뭘로부터? Green leaves, 녹색 잎으로부터. 그러니까 빨간색, 빨록 이거 구별 못하면 심각한 거야. 그럼 뭐 산딸기 못 따요. 그지? 그지? 그럼 얘는 애 못 낳겠지? 결혼 못하는 가능성이 커지니까, 그지? 어. 그렇겠죠? 굶어 죽을 수도 있고.
만약에 어, 적록 색깔의 색맹이 흔하다고 한다면 여성들 사이에 그런 내용 나옵니다. 그 결과적인 결핍인데 어떤 결핍? 생산성의 결핍은 유발할 겁니다. This trait to die out. 이런 특성이 멸종할 거라고 그렇게 유발할 거래요. 그치? 이거 색깔 구별 못하면 이 특성은 멸종한다는 얘기는 얘가 번식을 해서 자손을 낳지 못한다 이런 얘기죠. 어. 괜찮습니다. 자, 근데 반면에 남자인데요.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꾸며지면서 얘가 주어, 동사 이렇게 됩니다. 이때 아웃이 형용사야. 형용사. 아이엔지는 뭐예요? 이건 분사구문이야. 분구. 희한하게 썼죠? 이제? 밖에 나가서 사냥을 하는 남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남자애들은 그냥 많이 어디 의존하냐면 어, 대조하는 것에 의존해. 녹색을, 아, 빨간색을 녹색과 대조하는 것에 많이 의존하지 않는답니다. 왜 않을까요? 대부분의 동물들입니다. 그들이 남성들이 사냥하는 동물들은 가지고 있는데 털이나 깃털을 갖고 있어. 근데 그 깃털이나 털은 그 동물들이 숨는 걸 도와준다고. 그러니까 색깔을 대조해봤자 별로 도움될 게 없는 거야. 전부 다 보호색이야. 비슷한 색깔 안에 숨어있는 애를 잡아야 된다고. 근데 채집은 그렇지 않잖아요. 어, 오케이. 뭐 그런 이유인가 봐. 뭐라기보다는 색깔에 의존한다기보다는 사냥꾼들 어디 의존하냐면 acute, acute, 급성의 라는 뜻입니다. 단어 좀 중요해 이거. 반대말이 뭐냐면 만성의라고 해서 chronic. 단어 적어보세요 이거. 급성의, 만성의. 급성의라는 의미도 있고 날카로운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움직임을 탐지하는 뭔가 급성의 능력은 좀 이상하죠. 날카로운 능력에 의존한답니다. 음. 그 움직임을 잘 봐야 돼. reflex라고 하죠. reflex. 막 여자 기자랑 남자 미식축구 선수가 인터뷰하고 있는데 공이 확 날아오면 그냥 보지도 않고 탁 잡아버리잖아요. 이렇게. 그 움직임을 잘 파악해야 됩니다. 남자들. 어. 그러니까 색깔 잘 구별하는 것보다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It is conceivable. 상상할 수 있는, 상상 가능한 이런 뜻이에요. 뭐가 가능하냐면 reduction in color contrast. 색깔 대조에 있어서의 감소는요. 색깔 대조가 잘 없는 거야. In these circumstances. 이런 환경에서 색깔 대조의 감소는 색이 대조되지 않는 것은 might actually enhance, 실제로 강화시킬지도 모른대. 그 사람의 능력이야. 뭐 하는 능력? Detect subtle motions. 미묘한 움직임을 탐지하는 능력. 그치? 색이 비슷해야 돼. 갈색 수풀 안에 뭐 갈색 어떤 뭐 동물이 숨어 있어야 되는 거야. 그지? 어. 오케이. 색이 대조되면 오히려 불리한 거야. Given that. 자, 이거 뭡니까? Given that 다음에 주동. 주어가 동사라는 점을 고려하면 해석됩니까? 주어가 동사라는 걸 고려하면 hunted animal, 어, 뭔가 사냥이 된 동물들이 혼합되어 있어, 섞여 있어요. 이 환경에 섞여 있다는 걸 고려하면, 잘, 잘 봐야 돼. Less background color. 배경색의 변화가 less, 덜한 거야. 배경색의 변화가 덜하다고 했어. 배경색의 변화가 덜하다는 얘기는 잡힌 동물이랑 배경이 색이 다르다는 거야, 같다는 거야, 비슷하다는 거지. 배경색의 변화가 덜하다는 거니까 잡으려고 하는 동물이랑 그 배경이랑 색이 비슷하다는 얘기입니다. 색이 비슷한 것은 더 시각적으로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겁니까? 아니지. 시각적으로 주의 산만을 덜하게 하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 오히려 배경색의 변화가 별로 없고 그 동물이랑 배경이 색이 비슷해야지 더 잘 잡을 수 있다는 얘기야. 답은 오 번이 됩니다. 그래서 문제 어려웠죠, 그지? 자, 이렇게 만약에 풀렸다라고 하면 사십일 번이 바로 해결이 돼야 돼요. 볼게요. 유전적인 코드, 규약은 열쇠다. 정복하다. 무질서를 정복하는 열쇠다. 무질서를 정복하려면 유전적인 규약이 중요하다. 완전 헛소리. 고대의 사람들은 도전한다. 뭐로부터? 유전적인 약점으로부터. 색맹을 극복하는 거야? 아니죠. 무엇이 만듭니까? 위대한 사냥꾼을. 능력인데 빠르게 움직이는 능력. 이건 색맹이라는 소재랑 아무 상관이 없잖아. 진화에서 불이익으로 보이는 그런 것은 의미하지 않는다. 어떤 걸? 운명적인 걸 의미하지 않는다. 사라질 운명이라는 것을 의미하진 않는다. 오, 이거 괜찮은데요? 그지? 진화적으로 불이익으로 보인다고 해서 그것이 destined to, 뭐뭐 할 운명인이라는 뜻이잖아.
사라질 운명이라는 걸 의미하진 않는다. 음, 일단은 작게 표시. 오 번 다양한 생물학적인 요소입니다. 근데 유발하는 건데 적록 색맹을 유발하는 생물학적인 요소. 아, 아니죠. 그지? 유전적으로 좀 불이익처럼 보여도 그게 꼭 사라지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다. 어, 남자들의 색맹처럼 살아남아, 남을 수도 있다. 오히려 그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다. 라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그, 선생님 아까 얘기한 그 지문들 어법 찾기 그 자료는 단톡에다 좀 공지하겠습니다. 어, 단톡에다 공지할 테니까 좀 보고 좀 공부를 해오세요. 음. 단어 시험 보겠습니다.